옛부터 내려오는 우리 속담에 아저씨 집 떡도 크고 싸야 사먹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속담은 시장경제의 핵심을 말하고 있을 뿐 아니라 오늘 우리 경제에 대해서 세계가 들이대고 있는 도전장이기도 합니다. 생산설비의 첨단화와 신제품의 연구개발에 총력을 다해서 세계에서 가장 좋고 가장 싼 물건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첫째, 기술 입국의 원칙 아래 기술 개발에 전력을 다해야 합니다. 기초과학과 응용과학 양면에 걸쳐 아낌없는 투자를 해서 기술 자립을 해야 합니다. 이제 우리에게 자신이 개발한 기술을 넘겨줄 나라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을 위해서는 과학자와 기술인에 대한 사회적, 물질적 처우를 최대로 개선해야 합니다.